가품 판매 논란과 고물가 여파로 명품 수요가 하락하면서 명품 플랫폼들의 고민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발란과 머스트잇, 트렌비 등 명품 플랫폼 삼 사는 수백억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발란은 지난해 적자 규모가 삼백칠십사억 원으로 확대됐고, 머스트잇은 지난해 영업손실 백육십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적자 폭은 육십팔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트렌비는 삼백삼억 원에서 이백삼십삼억 원으로 축소됐지만 여전히 적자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명품 플랫폼이 실적 부진을 면치 못한 요인으로는 엔데믹 여파로 해외여행 수요 증가와 대형 이커머스 경쟁사들의 명품 사업 진출 등으로 꼽힙니다. 명품 플랫폼 삼 사는 풀필먼트 사업 확장과 마케팅비 축소 등으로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발란 측은 하반기에는 경영 효율화를 더해 내실을 기하고 파트너와 윈윈하는 프로그램을 다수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머스트잇은 고객 유치를 위해 다양한 프로모션 활동과 고객 관계 관리에 집중하고 풀필먼트 사업 확장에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트렌비는 올해 상반기 마케팅 비용을 전년 대비 팔십 퍼센트 규모로 축소했습니다. 이은희 인하대학교 소비자학과 교수는 온라인으로 명품을 판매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소비자들은 육안으로 명품을 접하고 싶은 욕구가 강하다면서 팝업 스토어를 여는 등 소비자의 접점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스토마토 고은아입니다.